본격 영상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카드 할인 및 최저가 할인 구매 방법과 관련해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 다시 내용 이어가자면, 노트북과 태블릿을 동시에 쓰던 불편함은 이제 끝입니다. 아이패드 프로 13 M4 하나로 집안과 외출 모두에서 최적의 작업 환경을 만들 수 있습니다. OLED 화면으로 영상과 사진 편집 몰입감이 뛰어나고 애플 펜슬과 매직 키보드를 연결하면 글쓰기, 그림, 문서 작업까지 자연스럽게 할 수 있습니다. 대용량 파일도 끊김없이 부드럽게 처리됩니다. 스피커 성능 덕분에 영화와 음악 감상 몰입도가 높고 Face ID 잠금 해제로 사용 흐름이 끊기지 않습니다. 가볍고 얇아 외출 시에도 가방에 쏙 들어가 휴대성이 좋습니다. 공식 판매처에서 쿠팡 카드 할인 10% 적용으로 합리적인 가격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휴대성과 성능을 모두 챙기고 싶은 분들에게 적극 추천드립니다. 영상 마지막으로 하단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 본격 영상에 앞서 바쁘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링크를 먼저 확인해보시길 바랍니다.